지난해 우리는 지난 여름 파키스탄에 있었던 대홍수를 기억합니다. 평년보다 4배가 많은 많은 비로 국토의 3분의 1이 물에 잠겼고 약 1,700명이 숨졌는데 그중 3분의 1이 어린 아이들이라 합니다. 전쟁이 몇 번 일어날 상황에서 일어날 그런 일이라고 합니다. 인구의 7분의 1에 해당되는 3,300만 명의 수재민이 발생했습니다. 13일 전에는 튀르키예 시리아에서 100년 내 유럽의 가장 큰 지진이라 발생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재해들로 말미암아 이 지구는 정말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나마 무너진 잔해 속에서 몇 사람씩 구출되는 소식에 기쁨과 위로를 받곤 했습니다. 오늘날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바라보면은 숨이 막히고 사실 기도도 잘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계속 일어나니까 듣는 것도 지치고 기도하는 것이 영적으로 굉장히 힘든, 쉽지 않은 일인데 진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하소연하듯이 한숨 내쉬며 주님, 주님 그렇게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라와 가정교회의 미래, 다음 세대의 우리 손자, 손녀들, 아들, 딸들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힘을 내자, 힘을 냅시다 이렇게 다짐하고 살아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역사를 다스리시고 그분은 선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 눈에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많아도 하나님은 악한 분이 아니시고 선하신 분이시다. 예수님까지 방금 찬양대 찬양처럼 예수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려고 당신의 아들까지 희생시키신 그 사랑을 믿기에 마지막 희망을 하나님께 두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졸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 우리 가정에 분명히 주인이실 거야. 하나님은 일하고 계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어떤 의도로, 어떤 궁극적인 목적을 가지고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그리고 사회를 이끌어 가실까? 이 섭리죠. 하나님의 섭리.
섭리라는 단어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삼위일체가 그러듯이 또 많은 그 용어들이 성경에는 직접 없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어떤 그 내용, 그 실제를 표현하고 싶어서 그런 단어를 만들곤 합니다. 섭리, 영어로는 providence입니다. Provide, 공급하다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섭리랑 연결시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적에 맞도록 공급하셔서 세상과 자기 성도들의 삶을 지탱해 가시는 것, 그것을 이제 섭리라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섭리에 대한 가장 완벽한, 완전한 정의라고 꼽는 것이 1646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있는 내용입니다. 거기에서는 성경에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고 이런 목적과 이런 일을 이런 방법을 하신다, 그걸 다 성경을 모아가지고 그것을 이제 논리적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내용이기 때문에 한 단어 한 단어가 중요합니다. 한번 잘 들어봅시다. 만물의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그분의 지혜와 권능과 공의와 선과 자비의 영광을 찬양받기 위해 그의 무오, 오류가 없는 무오한 예지, 자유롭고 변함없는 그 자신의 뜻의 방침에 따라 지극히 지혜롭고 거룩한 섭리에 의해 가장 큰 것에서부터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과 행동과 사물을 붙드시고 지도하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그것, 그것을 섭리라고 이제 정의하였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성품을 총동원해서 사람을 구원하고 이 땅이 좋은 땅 되도록, 좋은 세상 되도록 당신의 성품을 총동원하여 필요한 때에 필요한 것을 적시에 공급하시는 것, 이것이 섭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정 지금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선하시니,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에는 악이란 거 없거든요. 하나님 성품에는 인색함이란 건 없거든요. 하나님의 그 성품에는 나 모르겠어, 나 몰라 이런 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온 힘을 다해서 우리 가족, 교회, 나라를 지금 품고 어떤 일을 언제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 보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특권이자 그리고 의무입니다. 그래서 누가 지나가는 사람이 나를 붙들고, 이보시오, 당신은 왜 삽니까? 회사 출근하는데 갑자기 누가 당신 왜 회사에 출근하는 거야? 학교에서 공부하러 학교 가는데 누군가가 학생, 자네는 왜 공부하는 거야? 이렇게 누가 묻는다면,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충분히 이해한다면 그렇게 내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답니다. 그분은 나를 구원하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뜻을 내 인생에 두시고 지금 이끌어가고 계시고 나는 그 이끄심에 순종하여 학교 가는 겁니다. 직장에 가는 겁니다. 라고 대답을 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의 섭리를 알면 알수록 우리의 생각과 삶은 정말 풍성하고, 좋은 말은 다 붙여도 돼요. 담대하고 풍성하고 진실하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배짱이 있으며 너그럽고 용서하고, 좋은 말은 다 모아봅시다. 성경에 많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섭리를 제대로 깨닫기만 한다면 심령이 살아나서 이 안에서 날마다 춤추며 잔치를 하는 그런 영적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혹 부족하다면 하나님, 저도 그렇게 좀 살고 싶습니다. 간구하고 또 간구하고, 우리 아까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기도하자고 그랬잖아요. 이해가 안 될수록, 답답할수록, 분노가 나고 화가 치밀수록 다시 어금니 꽉 깨물고 다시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 너무 억울합니다. 하나님 너무 섭섭합니다. 서운합니다. 하고 싶은 얘기 다 토로하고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어떻게 이끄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간절히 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외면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바울은 자기 민족을 놓고 그동안 좀 답답했는데 하나님 섭리를 깨닫고 나니까 그러면 그러시지, 우리 하나님 그러실 분이 아니야. 맞아. 그렇게 깨닫고 크게 감사와 영광을 돌린다는 이 로마서 9장, 10장, 11장의 결론의 말씀이 됩니다. 33절에 보면 오 깊도다 깊도다 감탄하고 있습니다. 이 깊다라는 것은 라틴 성경에 의하면은 장엄하고 기밀하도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그 모든 결정들은 그냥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적으로 표현하면 충분한 정보를 모아서 그리고 완전한 공평하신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일. 그래서 깊도다, 깊도다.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은 절묘하시도다, 장엄하시도다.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래요. 지혜라는 것은 우주 전반을 통치하시고 통찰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이루어 가실지에 대한 부분이 지혜. 지식이라는 것은 아주 매우 구체적으로 우리 일상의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거기에서 개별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인생이 다르니까 사명도 다르고 형편도 다르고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개별적으로 접근하셔서 그들과 대화하시고 이렇게 그들의 문제를 풀어가시는 그런 부분, 지식. 이 지혜와 지식을 합치면은 바로 이것이죠. 한번 더 합시다. 하나님은 전지하십니다. 아멘. 오, 깊도다. 하나님은 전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궁금한 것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것까지 헤아리신 분이십니다. 즉 완결무결한 하나님의 지성을 말씀하죠. 우리의 생각과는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배우고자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그 높은 경지까지 도달하도록 애를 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금년 주제가 그겁니다. 하나님, 깊은 기도와 거룩한 생각, 이 훈련을 매일같이 함으로써 그 무궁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세계, 저희들이 가까이 가까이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범위 안에 가까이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이 슬퍼하시면 나도 슬퍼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나도 슬퍼하고 하나님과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꿈, 같은 비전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금년의 목표 아닙니까? 하나님의 그 완전 무결한 지성이라는 것은 사람을 구원하든 우리의 삶을 일일이 그리고 나라, 국가를 다스리는 모든 면에 있어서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런 다양한 방법, 무수한 방법들이 이제 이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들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손자병법 그 세계에 뛰어난 많은 사람들이 침대에 놓고 읽는다고, 군인들도 그렇고 대통령들도 있고 그런 얘기 들었습니다. 손자병법, 동서양을 막론하고 거기서 세 가지가 중요하더라고요. 손자병법. 하나는 부전승, 전쟁하지 않고 이기는 것, 평화롭게 지내는 것이 최고.
두 번째, 부득이 싸워야 된다면 속전속결, 빨리 전쟁을 끝낼 것. 세 번째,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만반의 준비를 하라. 참 좋은, 단순하면서도 아주 핵심인 것 같아요. 36개도 있더라고요. 내용을 보니까 1개, 2개, 3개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쭉 있는데 마지막 36개 줄행랑 도망치라. 여의치 않으면 도망가. 이것이 36개에 있더라고요. 하나님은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온 우주 모든 천체가 지금 어떻게 운행되는지 하나님은 정확한 우주의 그 정말 우주적인 공학적인 지식, 지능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제 꾸려나가시니까요. 우리야 전쟁, 우리의 전법대로 하지만은 하나님은 천사도 동원하시고 멀쩡한 땅에 지진도 일으키시고 전쟁 중에 멀쩡한 대낮에도 천둥, 번개를 치시는 성경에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역사 중에 보면 하나님은 그냥 온갖 방법을 동원하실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완전 무결한 지성, 그 전지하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늘 하나님 앞에는 먼지만한 것이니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선용하려고 힘쓰는 가운데 공부하고 연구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창세기 바벨탑처럼 우르르 무너집니다. 그렇게 자랑했던 위대한 도시, 그렇게 영광스러웠던 과학기술도 어느 날 한순간에 다 무너지는 그러한 허망한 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솔로몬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지식은 결국 인생을 허무하게 하고 피곤해요. 피곤해. 우리 인생이 피곤하면 고민 좀 해봐야 돼요. 공부하는데 피곤해, 일하는데 피곤해, 결혼생활 피곤해, 자식 만나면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아, 왜 그럴까? 왜 피곤할까? 물론 육신의 한계가 있으니 무리하면 피곤한 건 당연하겠지만, 그러나 무조건 그렇게만 넘어가지 말고 내 마음 깊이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살피면서 나는 왜 인생이 이렇게 피곤할까를 살펴봅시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판단을 측량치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그 섭리를 어찌 다 알 수 있겠는가? 물론 알 수 있어요. 전혀 모르는 건 아닙니다. 구약에 보면은 선지자를 통해서 알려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알려주시는 부분만 제대로 알면 문제가 없습니다. No problem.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는 걸 굳이 알려고 하면 그것도 피곤한 거예요. 알려주신 것만 제대로 이해하고 알면은 인생 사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모스 3장 7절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행하지 아니하신다. 그러니 구약 백성들 선지자 말씀 잘 들어보세요. 거기에 다 있어야 고민거리 해결할 수 있다고요. 신약 백성들 예수님 말씀을 들으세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했는데 어디서 진리 찾습니까? 어디 가서 길을 찾냐고요? 생명을 얻으려고 합니까? 진리가 있다고 그렇게 헤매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오십시오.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날마다 말씀 카드로 훈련하면서 고민하고 기도하고 몸부림도 쳐보십시오. 그러다 보면은 예수 생명 깨닫고 예수 진리 깨닫고 깨닫고 깨닫고, 그래서 점점 답답하고 의심스럽고 불안했던 것이 한 겹씩 이제 다 꺼풀이 벗겨지는 거예요. 하나씩 점점 심령은 사는 거죠. 아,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구나. 이 맛으로 사는 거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길은 아무도 찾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취, 그분의 행하시는 그 행동의 계획들은 누가 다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 조언하겠습니까? 하나님, 이때 이러시면 안 되죠. 저렇게 하십시오. 하나님, 뭐 이렇게 시간을 오래 끄십니까? 빨리빨리 좀 하세요 라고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 이러쿵저러쿵 조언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가 어렵지만 말씀드린 대로 알 수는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알려주시는 부분만 알아도 됩니다. 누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요나는 자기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앗수르 제국, 강대한 앗수르 제국가 망했으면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 백성이 회개하여 구원받았으면 합니다. 둘이 충돌이죠. 하나님, 저 사람 좀 망하게 하시지. 나는 구원하고 싶은데 망하게 하시지. 구원하고 싶은데 망하게 하시지. 구원하고 싶은데, 이렇게 고집을 피우다가 이제는 큰 물고기에도 들어가고 박넝쿨이 그늘을 만들어줬다가 벌레가 먹어서 싹 사라지는 고통도 경험하면서, 아하, 하나님의 생각은 내 원수라도 구원하기 원하시는구나 라는 걸 깨달은 거죠. 아하, 하나님은 내가 망했으면 하는 저 사람을 구원하겠다고 하시는 분이시구나. 이것이 아는 거거든요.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안다는 것이 머리로, 지식으로, 추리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으로, 가슴으로 정말 뼛속 깊이 깨달아지는 기노스코로 아는 거죠. 욥이 그 많은 고난을 통해서 내가 잘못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시련을 주실 리가 없지.
항상 내가 잘못이 없으면 하나님은 나에게 항상 복 주셔. 거기 복은 형통의 복. 그러니까 나는 계속 잘하고 있어. 계속 형통의 복을 주실 거야. 고난이 왔어. 이해가 안 돼. 왜 그러실까? 그러니까 그것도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솔직히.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내가 그 고난의 이유를 정확히 알지는 못해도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시면 내가 받아야 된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박수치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저하고 다른 존재예요. 그냥 머리로 알았습니까? 삶으로 고난 가운데 겪어보면서 피말리는 고통을 겪으면서 아하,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이렇게 알았잖아요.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짧은 지식, 그 율법에 매여 있는 그림자 같은 지식, 그림자 같은 지혜로 진짜를 판단하고 비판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났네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낮에 길에 가다가 환상 중에 선명하게 음성 듣고 빛을 보고, 그러니 기절하지요. 그렇게 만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성경 공부할 예수님이 이런 분이죠. 아, 그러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아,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한다고요? 부활한 몸은 다시는 죽지 않고, 이렇게 해서 아는 지식이 아니라 내가 저주했고 내가 비난했던 그 예수가 부활하여 다시는 썩지 않고 죽지 않는 몸으로 살아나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그분을 만나서 알게 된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기노스코입니다. 이렇게 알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안 믿는 사람은 어쩔 수 없고, 믿는 우리들, 내가 과학을 공부하든 내가 무슨 인문학을 공부하든 내가 예술에 종사하든 모든 부분에 그거 할 때 이렇게 하나님을 이런 식으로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만나고서 무슨 화성을 탐험하든 인공태양을 만들든 인공지능을 개발하든 무한 에너지를 도전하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고고학을 해서 지나간 과거 역사를 캐내든 하나님을 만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만나지 않은 공부, 하나님 만나지 않는 열심으로 하는 사업들 다 허무하게 무너지고 맙니다. 누가 하나님의 모사가 되었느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충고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또한 35절에 누가 하나님께 먼저 드렸다고 달라고 하지? 하나님 드렸으니까 주세요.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했습니다. 예배도 드렸고 또 단기 선교도 갔고 바자회도 봉사했고 구역 활동도 했고 이런저런 일을 했어요. 이제는 하나님이 주셔요 라고 하는 성질은 아닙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데요. 나는 마귀의 자식이었고 하나님 진노 아래 영원한 멸망 안에 있었던 나를 하나님의 아무 조건 없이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셨더니, 하나님 제가 뭐 했잖아요. 어떻게 왜 이거밖에 안 해주십니까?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 보니까 저 사람은 나보다 고생도 덜 하던데 저는 이렇게 힘쓰게 애쓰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깁니까? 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이제 하나님하고도 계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하나님께 드렸느냐? 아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36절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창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얻은 것이죠. 무소유란 말도 쓸 수가 없죠. 소유가 본래 없었는데 무소유, 무소유, 무소유가 뭡니까? 소유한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집착할 것도 없고, 앞으로는 뭘 잃어버렸다, 돈을 잃어버렸다, 사기를 당했다, 뭘 어떻게 했는데 뭐 잘못했다, 잃어버렸다란 말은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성경적으로 보면 이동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본래 내 것이 없고, 그러니까 내가 잃어버린 건 없고, 내가 잘했던 잘못했던 내게 온 이것이 이동했을 뿐이에요. 모든 건 이 총량으로 보면 여전히 하나님의 겁니다. 하나님의 건 어디 안 가요. 지구상 어딘가 다 있다고요. 이동했을 뿐입니다. 내게 왔다가, 내 가정에 왔다가 다른 가정으로, 다른 쪽으로 흘러갈 뿐입니다. 그것만 깨달아도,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깨달으면 뭘 스트레스 받습니까? 무엇을 분노합니까? 무엇을 잃어버렸다고 우울증에 걸립니까? 만물은 주로 말미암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애쓰셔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하나님 뜻대로 우리 인간의 편에서 보면 될 일도 안 되고요, 안 될 일도 됩니다. 모두가 된다 하지만 하나님이 안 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모두가 안 된다 해도 하나님이 된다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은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은 할지라도 언제나 겸허하게 되기도 하시고 안 되기도 하시는 하나님. 저는 이런 꿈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믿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잘 되기 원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자연도 생태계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돌봐야 하지요.
그래서 우리 사순절 이번에는 특별히 이제 지구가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탄소가 문제니까 탄소를 배출을 덜하는 탄소 금식 사순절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하나씩 이미지가 있습니다. 우리 환경단체에서 만든 거예요. 그걸 이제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쉼터 게시판에 그 내용이 개략적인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아, 그렇구나. 모든 건 하나님에 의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것. 그 만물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결국은 만물들이요, 이제 말은 그렇게 하는 표현을 우리의 고백으로 하는 거죠. 만물들이요, 사람들, 당신들 하나님 경외해야 돼. 당신 진짜 사는 의미를 알고 싶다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당신들이 우리 만물을 사용하는데 결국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목적에 쓰임 받도록 당신들이 사용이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 돌아갈 겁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이처럼 만물이 주님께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간다는 표현은 진짜 하고 싶은 말씀은 그런 것처럼 로마서 9장, 10장, 11장에 있는 것처럼 이 구원이 이스라엘에 시작됐으나 예수 거부해 이방인들이 구원받고 이스라엘 사람이 샘나? 그럼 나도 우리 예수 믿지. 이런 식의 놀라운 구원도 하나님께로 오고 하나님에 의해서 진행되고 결국은 하나님께로 다 돌아간다는 어마어마한 구원과 만물의 섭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깨달으면 어떻게 됩니까? 원망불평은 전부 다 사라집니다. 장담하며 말씀드립니다. 다 사라집니다. 다 사라져요. 남는 것은 영광, 하나님 옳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하나님 하신 일은 100%, 1000% 진실하시고 옳습니다. 오직 저는 감사할 뿐이고 찬양할 뿐입니다. 라는 영광 찬송만 드리지요. 바울이 지금 그렇게 하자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36절, 우리 36절 다시 한번 읽읍시다. 36절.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부디 지옥 같은 세상일지라도 예수 잘 믿고 천국처럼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